안녕하세요, 무기TV의 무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SEGA에서 나온 겨울왕국2 엘사, 안나, 올라프 피규어입니다. 이 제품들 가격대는 개당 2만원 중반대에 구매를 했는데요. 먼저 개봉해보기 전에 5년 전쯤에 SEGA에서 나온 겨울왕국1 엘사 피규어를 간단하게 한번 보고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의 크기는 높이는 약 18.5cm, 가로는 약 15cm로 저가형 피규어 치고는 크기가 꽤 큰 편으로 나왔습니다. 먼저 망토부터 보시면 클리어로 만들어져서 투명하면서도 이런 눈무늬들을 굉장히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. 망토 크기만 14cm 정도로 망토만으로도 벌써 큰 임팩트를 주는 피규어입니다. 다음은 옷의 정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치마의 주름과 그라데이션을 굉장히 잘 표현해 주었고 상의는 색감이 조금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무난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마지막으로 얼굴입니다. 각도바를 살짝 받는 경향이 있지만 이 각도에서만큼은 엘사 그 자체로 얼굴을 진짜 잘 만들어줬습니다. 그럼 이제 겨울왕국2 피규어들도 빠르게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각각의 구성품은 엘사는 엘사의 본체, 베이스, 그리고 망토 파츠 2개로 총 4가지, 안나는 안나의 본체와 베이스로 총 2가지, 올라프는 올라프의 본체와 베이스, 그리고 바람의 정령 게일 파츠 2개로 총 4가지, 이렇게 전체적으로 단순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럼 올라프부터 하나씩 조립해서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 제품의 크기는 높이는 약 14.5cm, 가로는 약 9cm로 올라프 치고는 생각보다 좀 크게 발매되었습니다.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알만한 바람의 정령 게일이 낙엽과 함께 올라프를 한 바퀴 휘감싸고 있는 듯한 표현을 클리어 파츠를 이용해서 굉장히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올라프의 옆구리에 눈꽃 마크까지 프린팅을 해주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도색 미스도 없이 깔끔하게 나온 편이고 무엇보다 이 손이 너무 귀엽습니다.
Samantha?
다음은 안나입니다. 제품의 크기는 높이는 약 18cm, 가로는 약 8cm로 일반적인 반프와 비슷한 사이즈로 나왔습니다. 먼저 얼굴 조형입니다. 흩날리는 머리카락 조형을 굉장히 잘 표현해 주었는데요. 그에 비해 얼굴은 안나를 닮지 않은 듯한 느낌도 나고 눈의 초점도 살짝 맞지 않아서 굉장히 아쉽네요. 하지만 옷의 퀄리티와 도색이 굉장히 높고 옷의 무늬들도 잘 표현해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쁘게 잘 만들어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엘사 피규어입니다. 제품의 크기는 높이는 약 19cm, 가로는 약 10cm로 안나와 마찬가지로 일반적인 반프와 비슷한 사이즈입니다. 먼저 의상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늘색과 파란색의 그라데이션도 잘 표현해 주었고 엘사의 시그니처 같은 클리어로 만든 투명한 망토도 있고 전체적으로 도색 미스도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. 마지막으로 엘사의 얼굴입니다. 겨울왕국 1 피규어와 마찬가지로 엘사 그 자체로 너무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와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피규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